AS 오토 드라이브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민첩하고 정밀하며 시선을 사로잡는 전투기 중 하나인 2026년형 블랙이글 T-50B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단순한 항공기가 아니라 정밀함과 국가적 자부심, 그리고 첨단 항공 기술이 집약된 상징이라 할 수 있죠. 지금부터 이 전투기의 외형 디자인부터 조종석 내부, 성능, 가격까지 모든 것을 깊이 있게 리뷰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외관입니다. 2026년형 블랙이글 T-50B는 단순한 제트기가 아닙니다. 하늘 위에서 존재감을 드러내는 하나의 예술 작품이죠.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이 록히드 마틴과 협력해 개발한 이 항공기는 기존 T-50 골든이글 고등훈련기를 기반으로 대한민국 공군 특수비행팀인 블랙이글스의 고성능 비행을 위해 특별히 개조된 기체입니다. 외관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역시 도색입니다. 블랙이글이라는 이름에 걸맞은 검정, 흰색, 금색의 도색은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블랙은 힘과 미스터리를, 화이트는 평화를, 골드는 명예와 자긍심을 상징합니다. 또한 고광택 마감 처리는 공기 저항을 줄이고 비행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기체 길이는 약 13m, 날개폭은 약 9.5m로 콤팩트하지만 강력한 구조를 자랑합니다. 날렵한 노즈와 도면 캐노피는 조종사에게 탁월한 시야를 제공하며 이는 곡예 비행이나 고속훈련 비행 시 중요한 요소입니다. 날개 디자인도 주목할 만합니다. 살짝 뒤로 젖혀진 주입과 고속 기동 시 안정성을 높이는 수직 미익, 그리고 쌍으로 장착된 복부 안정 핀까지 모든 요소가 공기역학적으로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기체 하부에는 착륙 시 충격을 줄이는 접이식 삼각형 착륙 장치가 장착되어 있어 지상에서도 공격적인 인상을 줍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성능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T-50B 위 심장은 바로 제너럴 일렉트릭사의 F404GE-102 터보팬 엔진입니다. 애프터버너 작동 시 17,700파운드의 추력을 뿜어내며 최대 속도는 마하 1.5, 시속 약 1,850km에 이릅니다. 초음속을 넘는 속도이면서도 놀라운 기동성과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죠. 최고 상승 고도는 약 14,600m이며 상승률은 분당 11,800m에 달합니다. 단순히 빠른 것이 아니라 고속에서도 극한의 기동이 가능한 민첩한 전투기입니다. 블랙이글스는 이를 이용해 고난도 곡예 비행, 고지선회, 대칭 비행 등 정교한 공중 퍼포먼스를 구현합니다. 2026년형 T-50B에서 가장 큰 업그레이드 중 하나는 비행 제어 시스템입니다. 사중 복제된 fly-by-wire FBW 시스템이 탑재되어 조종사의 입력을 정밀하게 반영하고 실시간으로 미세 조정을 가능하게 합니다. 덕분에 수미터 간격으로 비행하는 군집 비행에서도 높은 정밀도를 유지할 수 있죠.
또한 항공전자 장비도 한층 업그레이드되어 반응 속도와 안정성이 개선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비행 중 돌발 상황에서도 더욱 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비록 전투용으로 무장되지는 않았지만 FA-50과 비슷한 비행 특성을 갖추고 있어 조종사 훈련용으로도 매우 적합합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를 해볼까요? 기본형 T-50의 단가는 사양에 따라 약 2100만 달러에서 2500만 달러 사이입니다. 하지만 T-50B는 블랙이글 전용 모델로 강화된 기체 구조, 특수도장, 항공쇼용 smoke 시스템까지 포함되면서 가격이 상승합니다. 2026년형 기준으로는 대당 약 3천만 달러로 추정되며 이 가격은 무장을 제외한 전용 커스터마이징까지 포함된 금액입니다. 물론 일반 전투기에 비해 무장이 빠진 점은 있지만 블랙이글 T-50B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닙니다. 국가를 대표하는 상징이자 공군의 기술력과 정밀도를 전 세계에 보여주는 demonstration 플랫폼입니다. 수작업으로 제작되는 기체는 고급 슈퍼카를 방불케 할 정도로 높은 품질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조종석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전투기라고 해서 조잡한 환경이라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T-50B의 조종석은 첨단 기술과 인체공학이 결합된 공간입니다. 조종석은 2인승으로 앞좌석의 조종사, 뒷좌석의 교관이나 보조 조종사가 탑승합니다. 마틴 베이커 사이 최신 사출좌석이 장착되어 비상시 안전하게 탈출할 수 있습니다. 계기판은 아날로그가 아닌 디지털 기반입니다. 3개의 다기능 full color 디스플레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HUD, 그리고 손으로 조작할 수 있는 HOTAS, 스틱, 스로틀 일체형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모든 비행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하고 조작할 수 있습니다. 항법 시스템은 GPS와 관성항법 장치를 통합해 정확한 위치 정보를 제공하며 임무계획, 데이터 기록, 상태 모니터링 기능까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최신 버전에서는 helmet mount display 시스템도 적용되어 조종사가 머리를 돌리는 것만으로도 목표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블랙이글 전용 T-50B에는 곡예 비행 시 사용되는 smoke 제어 장치와 전용 조작 버튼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 비행 중 smoke 색상과 타이밍을 정밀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조종하는 공간이 아니라 공중 퍼포먼스를 설계하고 연출하는 지휘센터라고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실제 비행 시 어떤 느낌일까요? 이륙과 동시에 기체는 마치 탄환처럼 수직 상승합니다. 조종사의 손끝에 반응하듯 움직이며 극한의 곡예 기동도 거침없이 수행합니다. 하늘에서 마주하는 T-50B는 기술력, 훈련, 그리고 설계의 정수가 응축된 존재입니다. 그리고 엔진 사운드, 이건 정말 말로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애프터버너가 작동될 때 들려오는 굉음은 가슴을 울릴 정도입니다. 지상에서 볼 때는 진동이 느껴질 정도고 조종석에 있다면 마치 번개를 타는 느낌이죠. 조종사에게는 강한 G-force가 주어지지만 기체는 그 모든 상황을 안정적으로 견디며 정확한 비행을 보장합니다.
블랙이글 팀은 매년 수백만 명 앞에서 이 기체로 퍼포먼스를 펼칩니다. T-50B는 단순한 비행수단이 아니라 예술과 기술이 결합된 작품이며 국가 기술력의 자부심입니다. 외형, 성능, 조작감, 올인원, 어느 것 하나 빠지는 게 없습니다. 정리하자면 2026년형 블랙이글 T-50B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닙니다. 첨단 항공 기술과 디자인, 국가적 상징성과 예술성이 결합된 하늘 위의 마스터피스입니다. 빠르고 정밀하며 아름답습니다. 공군의 위상을 상징하는 동시에 미래 항공 기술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모델이죠. 오늘도 AS 오토 드라이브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2026 블랙이글 T-50B 전투기에 대한 오늘의 심층 리뷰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댓글로 다음에 리뷰해보고 싶은 항공기나 차량도 추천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하늘을 향해 날아오르세요.